혹시 콘서트 가고 싶은데 비용이 부담스러웠던 적 있으신가요? 콘서트 가면 참 좋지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마음껏 즐기기에는 비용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콘서트뿐만이 아닙니다. 공연, 전시, 뮤지컬까지 가고 싶지만 망설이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청년문화예술패스는 대한민국 19세 청년들에게 공연 및 전시 관람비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부터 이 황금 같은 기회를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지원 대상입니다. 대상자는 2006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 사이에 출생한 대한민국 청년입니다. 즉, 2025년 기준으로 19세가 되는 모든 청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원 내용입니다. 한 명당 연 10만원에서 최대 15만원까지 지원됩니다. 기본 10만원은 즉시 지급되며 추가 5만원은 지자체의 예산 상황에 따라 결정됩니다. 합하면 최대 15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거주 지역의 지원 상황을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대구, 대전, 세종, 경기도 성남과 안산, 전주 등은 10만원을 지원합니다. 그 외 지역은 15만원을 지원합니다. 이 금액으로 연극, 전시, 콘서트, 뮤지컬 등 원하는 문화예술 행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신청은 온라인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신청을 위해서는 청년문화예술패스 누리집에 회원가입을 한 후 본인의 정보를 입력하여 신청하면 됩니다. 선택 가능한 협력 예매처는 인터파크 티켓 또는 예스24 티켓 중 하나입니다. 원하는 예매처를 선택하면 해당 플랫폼을 통해 문화예술 관람 티켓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정말 쉬워서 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신청 기간은 3월 6일부터 5월 31일까지입니다. 하지만 예산이 지역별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조기 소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늦지 않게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급일부터 12월 31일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6월 30일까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으면 지원금이 회수됩니다. 따라서 6월 30일 이전에 반드시 한 번은 사용하셔야 합니다. 관람 허용 장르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관람이 허용되는 장르는 연극, 뮤지컬, 미술전시 등입니다. 하지만 토크 콘서트나 팬미팅, 아동체험전 등은 관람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인생에 단 한 번 19세라는 특별한 해에만 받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청년문화예술패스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다양한 문화예술을 경험하고 삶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2006년생 가족이 있으신 분들도 이 내용을 알려주세요. 소중한 가족의 인생에 큰 영감을 줄 수도 있고 미래의 꿈과 방향을 결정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히포원.